며칠 전부터 구독자분들이 신발 내부 태그에 이 점 오가 있으면 가품이냐 없으면 가품이냐 계속 물어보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점 오 유무만 가지고서 가품을 구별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 점 오가 뭔지부터 정확히 짚고 가죠. 대부분의 나라는 국제표준 아이에스오를 기반으로 하면서 자국 산업에 맞는 국가표준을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케이에스가 있고 중국은 지비라고 합니다. 참고로 지비 중에서 신발 사이즈와 관련된 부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근데 그 이전 버전이 천구백구십팔 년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넘버 검색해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지비에 따르면은 중국 내에서 신발을 판매할 때 발볼, 즉 너비를 표시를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나이키가 이천십구 년에 내부 태그에 큐알코드를 넣으면서 본격적으로 보통 발볼의 신발의 너비 표기를 이 점 오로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시점이 좀 이상하죠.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있었던 거고 관련해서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나이키는 이천십구 년 돼서야 본격적으로 이 점 오 표기를 하기 시작했다. 이게 핵심이거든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 너비 표기는 강제 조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발 길이 뭐 이백칠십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강제 조항이고, 이 너비 표기는 브랜드가 필요에 의해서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이키도 이십 년 가까이 너비 표기를 안 하던 시기도 있었고, 지금 이제 너비 표기를 하는 시기에도 같은 모델인데 어떤 거는 이 점 오 표기를 하고 어떤 거는 안 하는 이유가 바로 이 강제 조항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점 오 유무로 정가품을 구별할 수 있을까요? 가품을 구별하는 기준이 되려면은 일단 뭐 생산 정보이거나 아니면 제품의 스펙, 그러니까 특정 제품을 구별할 수 있는 정보여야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것들이 일관성 있게 적용돼야 합니다. 일단 이 점 오는 생산 정보는 아니죠. 그리고 이 점 오는 스펙도 아닙니다. 이 점 오가 있든 없든 제품은 달라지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이 점 오가 있는 제품이 지금 뭐 중국에만 나온다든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 점 오가 있든 없든 뭐 중국, 일본, 한국, 미국 뭐 전 세계 어디에도 다 나오니까 일관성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오는 뭐 제품을 특정할 수 있는 정보도 아니고, 그리고 일관성도 없기 때문에 가품을 구별하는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예. 지금 보시는 태그엔 이 점 오가 있죠. 그런데 같은 공장, 같은 기간에 나온 다른 신발에 이 점 오가 없다고 가정해보죠. 구독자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같은 공장, 같은 기간인데 이 점 오 유무가 다르다면 둘 중 하나는 분명 가품이라는 의심이 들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단정하는 거는 매우 위험하거든요. 둘 중 하나를 가품으로 의심하는 거는 제품 생산 기간 내내 이 점 오를 넣었거나 넣지 않았거나 두 가지 경우의 수만 본 건데, 경우의 수는 총 세 가지입니다. 섞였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점 오의 사용에는 일관성이 없습니다. 이 부분은 오직 나이키만 하는 거지 일반 소비자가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 점 오 유무로 가품을 구별한다는 전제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질문 주신 분들이 대체로 유니온 시카고 때문에 질문 주신 것 같은데 이 점 오에 휘둘릴 필요 없습니다. 구매하신 분들은 뭐 이 점 오 유무 때문에 불안해하실 필요 없고요. 구매 예정이신 분들도 뭐 걱정이나 괜한 오해 안 하셨으면 합니다. 어, 앞으로도 이렇게 뭐 헷갈리거나 좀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 계속해서 짚을 예정이니까 구독해 두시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